오른쪽 그림같이 사각형의 내변의 중점을 EFGH라고 했을 때 요거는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들어진 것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습니다. 요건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그랬죠. 둘레의 길이는 여기는 7이 되고 얘는 9가 되겠죠. 그래서 요거랑 요거만 더해서 2만 곱하면 되겠죠. 두 개만 더해서 16을 2 곱하니까 두 개씩 있었으니까 32가 되겠네요. 7, 7, 14, 18, 18. 여기서 32가 되겠죠. F, G, H 이렇게 해서 180이 된다고 그랬죠. 왜 된다고요? 얘가 이렇게 평행해서 얘가 이게 평행하다는 뜻이죠. 요 두 개가 180이 된다라는 것은 이쪽이 평행하다는 거죠. 180이 되니까 180에서 70 빼주니까 110도가 되겠네요.